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 ITQ 액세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쿼리함수 이 다시 삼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달성 현황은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이 백 퍼센트 이상이면 조기 달성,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목표 근접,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에, 판매 부진으로 적용하라. 스위치 함수를 이용합니다. 스위치 함수, 에, 조건식 일이 들어가고요. 조건식이 참이 되면 바로 옆에 있는 값 일이 실행됩니다. 그리고 조건식 이가 참이 되면 바로 옆에 있는 값 이가 실행돼요. 조건식 삼이 참이 되면 바로 옆에 있는 값 삼이 실행됩니다. 계속 이렇게요. 자, 이것이 스위치 함수의 형식이에요. 에, 이렇게 놓고 할게요. 자, 출력 때 볼까요? 음, 달성 현황이라는 게 요거네요. 달성 현황. 자, 판매량, 목표량 나누기 하는데 판매량과 목표량은 필드니까 대괄호로 묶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어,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이 백 퍼센트 이상이면 하는 여기까지가 조건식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기 달성이 값 일이 됩니다. 자, 여기부터 하나씩 한번 만들어 가 볼게요. 먼저 달성, 현황, 필드 이름입니다. 에, 콜론 적고요. 어, 스위치 함수 어, 갖다 놔요. 여기다가요. 복사해서 여기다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 하고요. 어, 먼저 조건식 일입니다. 조건식 일 자리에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 자, 조건식 일에다가 판매량, 판매량과 목표량은 필드니까 대괄호로 묶는다 있습니다. 판매량 대괄호 묶고 슬래시 긋고 나누기 한 거예요. 다시 대괄호 묶고 목표량 량 대괄호 묶고요. 그 값이 백 퍼센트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하고요. 여기다가 일 빵빵 퍼센트 이렇게 쓰면은요 틀립니다. 에, 백 퍼센트. 엑셀은 백 퍼센트라고 이렇게 적으면 돼요. 그런데 액세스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은 무조건 오류가 뜨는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냐면 백 퍼센트와 숫자 같은 게 뭡니까? 백 퍼센트는 뭐예요? 일이죠. 일. 이렇게 일이라고 입력하면 돼요. 자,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이 일 이상이 되면은 조기 달성입니다. 값 일에는 조기 달성이 되겠네요. 조기, 조, 어, 이렇게 됐죠? 자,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이 백 퍼센트 이상, 일 이상이면 조기 달성이 뜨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목표 근접입니다. 자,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목표 근접. 요것이 조건식 좀 안 보이지만 여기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조건식, 예, 들어가는 거예요. 자, 앞에 있는 거요. 에, 요 판매량부터 조기 달성까지 요 드래그 한 다음에 스위치 함수 할 때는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가면 돼요. 복사해서요. 그 다음 조건식과 값 이에다가 붙여넣기 합니다. 여기다가 붙여넣기. 컨트롤 브이. 음, 밑에 적을게요. 그리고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건 숫자를 얼마입니까? 그렇죠? 영 점 팔. 요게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목표 근접. 이거요. 지우고 목표 근접. 됐죠? 자, 그리고, 어, 복사 있던 거. 아까 지금 요거 복사 있지 않습니까? 요거요. 그대로 복사해서, 예, 복사. 앞에서 만든 걸 계속 집어넣으면 돼요. 이거 전체 다 없애버리고요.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걸 밑에 놓겠습니다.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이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판매 부진이라고 돼 있죠? 팔십 퍼센트 미만이니까 요것이 작다라고만 적고, 어, 영 점 팔, 그렇죠? 영 점 팔 미만, 팔십 퍼센트 미만이란 뜻이죠. 요게요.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판매 부진입니다. 이거 다 지우고요. 판매 부진으로 적용하라. 음, 자, 판매량 나누기 목표량이 백 퍼센트 이상이면 조기 달성. 그렇죠? 조기 달성. 이렇게 되고요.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목표 근접, 영 점 팔 이상이면 목표 근접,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판매 부진. 예, 미만이니까 여기 등호 붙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판매 부진까지 잘 했네요. 음, 됐죠? 콤마 잘 찍었고요. 음, 됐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완성된 요 수식을 그리드라인에 추가하세요. 이어서 쿼리 함수 정보 문제 풀어봅니다. 모든 분들 사백 점 이상 점수 받으셔서 A등급으로 합격하세요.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수고하셨습니다.